안녕하십니까. 에스지씨 뉴스의 이원입니다. 오늘은 대학 청년부에서 여름에 있을 수련회를 앞두고 이를 준비하는 모습이 화제가 되고 있어 그 모습들을 담아 성도님 여러분들께 나눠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여름 수련회는 팔월 팔일부터 십일일까지 광야 기도원에서 이상학 목사님을 강사님으로 모시고 가질 계획이며, 또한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대상으로 영접과 구원 확신을 비전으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을 그 화제 현장으로 초대하겠습니다. 윤진 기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스지씨 공식기자 윤진입니다. 아, 지금 이곳은 여름 수련회를 위한 열기로 정말 한창인데요. 수련회를 위해서 릴레이 금식기도와 음식 바자회를 위한 준비로 정말 한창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그 열기 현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번은 청년부 여름 수련회 준비 현장을 맡은 문현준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요즘 교회적으로도 이렇게 어려운 게 많고 어, 여러 가지 시험 들 일이 많이 있지만은 다행히 저희 대청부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이렇게 여름 수련회를 갖게 해주신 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성도 여러분들께 저희가 기도를 드리고 어, 기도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건요. 저희가 대청부 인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비전을 깨닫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알고 배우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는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수련회에서 봉사부를 맡게 된 정송입니다. 어, 정말 항상 저 이렇게 대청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목사님과 정말 여러 성도님들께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매번 수련회를 통해서 영적으로 많은 은혜 받고 돌아오는데요. 정말 항상 그 은혜 뒤에 저희를 위해서 베풀어 주시는 정말 그런 귀한 손길들이 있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벌써 되게 많은 집사님들께서 도와주신다고 하셨는데요. 네? 디저트요? 아, 저희와 도움을 주시면 언제든지 감사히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이번에 동원부를 맡은 신광열입니다. 저희가 항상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와 큰 힘을 느낄 수 있었던 것은 저희 교회 어르신분들의 정말 큰 사랑과 관심과 기도가 큰 힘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 또한 작년 수련, 어, 여름 수련회를 위해, 어, 통해서 하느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번 수련회는 저희 산호세 하나님의 교회 청년분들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어, 형제 자매님들을 초청해서 수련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저희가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고 어, 하나님 기쁨만을 위해서 살 수 있는 청년들이 될 수 있게 정말 어르신분들 어, 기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어, 저 또한 어, 새벽 기도와 수요 기도 매일매일 나와서 기도 많이 하겠습니다. 그럼 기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 진행부의 정기훈입니다.
고맙습니다.
먼저 저희 청년들을 언제나 도와주신 어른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청년부가 이번 수련회를 통하여서 많은 은혜와 또 더 깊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서 그만큼의 준비를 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것이 이 바자회입니다. 바자회에는 다양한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주에 예배가 끝난 후에 바자회가 시작될 텐데요. 이 티켓은 예배가 끝나고서 나가시는 길에 저희 청년들이 저희 청년들 이 바자회를 준비하는 과정과 이 바자회를 통하여서 많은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고서 그것으로 인하여서 교회에 더욱더 헌신하는 청년들이 되고 싶습니다.
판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티켓 좀 사시겠어요?
아, 저 촬영 끝나고.
아.
네. 아, 예, 예. 예. 정말 인터뷰에 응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뭐랄까요. 장년부와 청년부 사이에 그런 끈끈한 사랑이 느껴진다라고나 할까요? 아, 네. 너무나 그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이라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에스지씨 공식기자 윤진이었습니다.
윤진 기자 너무나 수고하셨습니다. 벌써부터 다가올 수련회가 너무나 기대됩니다. 미리미리 열심히 준비하고 기도하는 모습이 하나님의 눈에 얼마나 아름답고 예쁘게 비춰질지 상상해보곤 합니다. 많은 성도님 여러분들의 기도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훈훈하고 다채로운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히 누리며 보내시길 빌겠습니다. 이상 에스지씨 이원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